시온쌤!
저 불렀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주교대 도덕과에 재학 중인 JBS 아나운서 김시온이라고 합니다.
네, 맡은 학교와 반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이번에 농어촌 학교를 다녀왔는데 함양에 있는 안이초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2학년을 맡았고요. 저희 반에는 여자아이 3명으로 구성된 반이었습니다. 반 아이들이 3명밖에 없어서 서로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너무나도 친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반이었습니다. 출근길 하면 할 말이 또 많은데요. 저희는 이번에 버스도 너무 작은 버스에 걸려가지고 가는 길도 좀 쉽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농어촌이다 보니까 1시간이라는 거리를 이동하면서 출퇴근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출근길입니다. 오늘은 수업이 있어서 버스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3주 동안 수업을 몇 개 준비하셨나요?
네, 저는 3주 동안 수업을 6개 준비했습니다.
6개의 수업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3가지만 한번 꼽아보신다면?
네, 저는 통합 수업에서 상대방의 어려움에 공감해 봅시다라는 수업 목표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생 수가 3명이다 보니까 다양한 어려움을 직접 체험해 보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공감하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수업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사위를 굴려서 만 칸만큼 이동해서 외국인이 걸렸다. 그러면은 내가 이 사람이 되었을 때 어떤 어려움을 겪을 것 같은지를 이야기하는 만약에 외국인이라면 어떤
그래서 외국인이 겪는 어려움, 임산부가 겪는 어려움, 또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이 겪는 어려움을 말판을 통해서 직접 경험해 보면서 학생들이 아, 이럴 때는 이런 어려움이 있구나 라는 것을 공감해 보게 하였습니다. 네, 저는 또 수학 수업에서 곱셈 구구를 배우는 단원에서 학생들이 그냥 마냥 곱셈 구구를 달달 외우는 것이 아니라 뭔가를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체험하면서 학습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교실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곱셈이 사용되는 부분을 찾아보고 또 곱셈으로 만들어 보면서 학습하도록 하였습니다. 사물함에 가서 사물함이 몇 개인지를 세어보면서 곱셈을 배워보기도 했고 학용품의 수를 세어보면서 곱셈 구구도 배워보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곱하기 7은
와, 너무 잘했다, 맞지?
이게 엄청 수업 잘하는 선생님.
약간 연구대회.
저 불렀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수업은 우리가 만드는 수업이라고 교생 선생님들 12명이 다 같이 수업을 구상하는 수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큰 주제를 직업이라고 두고 부스 운영을 하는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나의 꿈을 키워요 라는 나무를 만드는 수업도 있었고, 또 내 꿈은 체육왕 해서 체육 활동을 하는 수업도 있었고, 이렇게 다양하게 직업 체험을 해보는 수업도 진행을 하였고, 저는 너 직업 좀 아니? 라는 부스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스피드 퀴즈를 활용해서 학생들이 직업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고 또 그 직업을 알고 내가 미래에 어떤 꿈을 꾸게 되었는지 나무를 그려보는 아니초 나무 키우기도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수업을 하지 않는 시간에는 다양한 특강도 들어보고 학생들과 함께 현장 체험학습도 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강 시간에서는 드론 날리는 체험도 해보았고,
오, 이거 좀 위험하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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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니초만의 특별한 점이 있다면 VR실이 있어서 거기서 VR을 함께 체험해보면서 다양한 게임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다음 예진이에요. 네, 해줄까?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세게. 그다음 뭐예요? 세게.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해줘야 잘하지. 그렇지.
네, 현장 체험학습으로는 학생들과 다 같이 소세지를 만들러 다녀왔습니다. 가서 소세지를 직접 만들어 보고 또 저희가 만든 소세지를 직접 구워주셔서 또 들고 올 수 있는 그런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거기서 만든 고기들로 저희에게 또 돈가스를 보내주셔서 저희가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희가 또 연극을 보러 갔는데 이 연극은 교생 선생님들끼리만 함께 다녀왔는데요. 오늘은 4교시를 마치고 다 같이 연극을 보러 갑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요? 함양 산림공원.
상림공원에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빠이빠이.
예, 숲 보여주세요, 이렇게. 숲. 한 바퀴, 한 바퀴. 언니 여기 다니고.
Good. 학생들이 진행하는 연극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큰 기대는 없었지만 생각보다 높은 퀄리티에 너무 놀랬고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직접 준비해서 하는 연극이 이렇게 재미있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처음에는 수업 실습 2가 3주라는 기간 동안 다녀오라고 해가지고 사실 너무 걱정도 많이 되고 수업도 6개나 해야 된다는 생각에 너무 막연하게 그냥 걱정만 되었던 것 같은데 첫날 딱 학생들을 보고 그 마음이 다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또 저희 반은 3명이라는 소규모 학급이었기 때문에 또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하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었다는 점이 저는 정말 계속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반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도 될까요?
네.
지은아, 민서야, 예나야, 선생님 기억하니? 선생님은 너희를 평생 잊지 않을게. 사랑해. 건강하렴. 2학년 1반 사랑해.
사랑해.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우와.
배운다는 건 가르친다는 건 희망을 노래하는 것, 배운다는 건 꿈을 꾸는 것, 가르친다는 건 희망을 노래하는 것, 배운다는 건 꿈을 꾸는 것, 가르친다는 건 희망을 노래하는 것, 우린 알고 있네, 우린 알고 있네.
교생 선생님, 교생 선생님.
노래하는.